네, 샵스키야. 예, 별풍 안 필요하냐고? 어? 형님! 야, 잠깐만! 여러분들, 그분이 오셨습니다. 제가 이 풀보태 지국을 만들지 못하면 한양을 먹고 싶다는 걸 보고 싶으신, 갑자기 무슨 일로 이렇게 행차하셨습니까? 네 기린 246은 내 계획이 없었어. 별풍 안 필요해. 그러니까 저는 그냥 365일 24시간 내내, 예, 굶주려 있습니다. 예, 예, 먹이, 예.
말구 속마음, 별풍은 필요하지만 미션은 필요없다.
아, 맞아요. 네, 이거 맞아요. 별풍은 필요한데 미션은 필요 없어요. 요거는 맞아요. 맞냐고? 그거는 아니고. 갸스끼네요. 딱 정하자고? 35단계 풀테셋이야 일단. 와, 6,000개? 예. 기린 태갑 켜낭이라고요? 아, 형님 이건 오바죠. 무슨 경험치 계속 나올 때까지 20억 채우면 까고 20억 채우면 까고? 성공하면 되잖아. 야, 너 성공하면 되잖아. 뭐 이런 마인드면은 너는 그럼 장건 까, 갸숙야. 주작끼리 뽑으면, 주작이 뽑으면 되잖아. 갸숙야. 어? 갸스끼네요. 주작이랑 기린이 몇 렙씩이냐고? 제가 지금 주작이 217이에요. 기린이 235예요. 경험치는 건들지 말자고요? 네가 이기면 3000개. 예. 내가 이기면 기린 주작 풀 300셋. 그러니까 풀 300셋 입고 사냥하라고요? <laughs> 아, 잠깐만. 그럼 300셋 입고 사냥을 어디서 하지? <laughs> 아니, 300셋 구하기도 어려워. 아니, 잠깐만. 형님, 그러면 어드밴티지 좀 주세요, 그러면. 잠깐만, 형님, 잠깐만. 그 밸런스 있게 좀 갑시다. 제가 이기면 2000개, 승리 시 2000개, 실패 시 300셋 낄게. 300, 올 300셋 끼는데, 300셋 낄게. 근데 솔직히 사냥 어려우니까 기간을 좀 늘려주세요. 2주만! 아, 솔직히 밸런스 맞다, 이거. 아유, 1주. 1주만요, 형님. 1주? <laughs> 1주? 오케이, 콜! 오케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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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형님, 4월 1일로 기억하시고 계시나요? 제가 지금 4월 2일인지 1일인지 모르겠는데, 그죠? 2일이죠. 그러면 2일부터 7일이니까 8일. 아니, 9일이구나. 자, 형님, 그러면은 종목을 뭘로 할까요? 저 풀테세 끼고 35단계 올라가면 되는 거죠. 장난이고 사슴 잡아서, 네, 나오는 템 홀짝 콜, 콜. 홀짝 콜. 간단하게 바로 갑시다. 이거 나 진짜 이거 모든 거 걸었어, 진짜로. 야, 이거 3배면은 나 진짜 이거 뭐 죽도 밥도 안 돼, 진짜. 아, 제발. 자, 사슴 많은 여주로 갑니다. 자, 여러분들. 형님, 저 먼저 골라요? 형님 먼저 골라요?
말구의
네가 먼저 고를 기회 줄게.
나는 짝수 같은데 네가 먼저 고를 기회를 줄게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 짝수 갈게요. 자, 그냥 무조건 그냥 여러분들 뭐 그냥 모든 거래불가 아이템이든 뭐든 뭐 개중에서 아이템이든 무조건 다 다문에 들어가면 돼요. 다문에. 알았지? 저는 짝수입니다. 도전! <laughs> 존나, 존나 떨려! 과연 광말구는 3배셋을 입을 것인가? <laughs> 말구 멸망 20초 전? 아, <laughs> 잠깐만. 저 짝수입니다. 네, 저 짝수예요. <laughs> 자, 뭔 홀이야. 응, 아니야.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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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저 그거 안 했어요. 저 도전 안 했었다. 제가 아까, 아니야, 지금 아까 도전했다고 하시는 분들 제가 또전이라고 했어요. 또전. 도전! 도전! 도전!
자, 뭐야!
도전! 갸스끼네요. 나 잠시 메뉴 달라고? 아, 예. 이 배은망덕하고 영악한 놈의 말은 들어주면 젖됩니다. 전 런할 테니. 아, 진짜 가셨는데? 아, 원래 보통 매니저 달라고 하시면 묻다 하자고 하시거든? 아, 나 진짜 조진 것 같은데? 아, 일단 졌으니까 예, 풀 300kg 가겠습니다. 예. 아! <laughs> 아니, 진짜. 아, 내가 지금 너무 황당하네. 아, 너무 황당한 건데? <laughs> 진짜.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너무 적응이 안 돼가지고 지금 미치겠어, 지금. 뭐야, 이거.
말구 에센스 5개 반갑습니다. 거 동안 풀삼베셋 입어본 사람이 있을까? 진짜 대단하다 넌.
아, 조졌다, 진짜. 이거, 잠깐만, 이거 너무 심각한데? 마나도 3000이 줄었다고? 어, 그러네. 마나 1400이네? 7방밖에 못 쓰네? 아, 미치겠다. 나 지금 몰입도 안 되는데 지금 본캐가 환서 쳐먹어가지고 지금. 이거 딜은 나올 거야. 아, 됐어!
아, 사냥된다! 근데 여기보다 좀 더 올려서 한번 어린 수인 갈까? 어린 화구나? 아싸. 차라리 이게 낫다. 아, 이렇게 다 터져버리지? 아, 나 김유신을 저번에 풀백, 아, 이거를 풀백으로 쳐사서 진짜. 김유신 레벨이 너무 낮아서 지금 다 터지는 거 봐, 지금. 아, 멘탈 개나간다, 진짜. 아니, 잠깐만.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정말 내 사냥에 별로 그렇게 문제점 없는 것 같거든? 아니, 근데 뭐 이렇게 한심하다, 진짜 이렇게 오바를 해? 야, 순성아. 그럼 네가 말해봐. 나 지금 사냥 어떻게 해야 돼? 나 지금 신수부 먹겨야 되니. 야, 말해! 말해, 이 개새끼야, 말해. 황순성이 너 말해. 내가 기다릴게! 너 말해, 빨리. 빨리 말해. 야, 순성이 빨리 대답해! 얘네들 꼭 물어보면 대답을 못해요! 황순성! 어휴, 씨. 너나 잘해, 이 개새끼야, 너나. 아, 진짜.